축구 역사상 가장 매혹적인 두 인물, 골든보이 리오넬 메시와 아시아 축구의 전설 손흥민이 다음 시즌 메이저리그 사커의 첫 경기를 장식한다는 소식은 단순한 경기 일정을 넘어선 일종의 운명적인 선언처럼 느껴집니다. 토트넘 홋스퍼 시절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 바르셀로나 소속의 메시와 단 한 번 마주했던 손흥민. 그로부터 칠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두 슈퍼스타는 이제 지구 반대편의 새로운 리그에서 다시 조우합니다. 과연 리그 사무국은 어떻게 이 두 거물 간의 대결을 개막전이라는 가장 뜨거운 지점에 배치했을까요? 엠엘에스가 시즌 개막전이라는 가장 중요한 무대를 위해 엘에이에프씨의 아늑한 홈구장 비엠오 스타디움 수용 인원 이만 이천 명을 떠나 무려 칠만 칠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엘에이 메모리얼 콜리세움으로 옮긴 전략적 결정은 엠엘에스가 더 이상 마이너리그라는 꼬리표를 용납하지 않겠다는 충격적인 선언입니다. 이 결정은 단순히 수익 극대화를 넘어선 리그의 자기인식과 브랜드 가치를 근본적으로 재정의하려는 야심을 담고 있습니다. 왜 이토록 드라마틱한 장소 변경이 필요했을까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손흥민과 메시라는 두 글로벌 아이콘의 만남이 만들어내는 폭발적인 수요는 기존 경기장의 한계를 훨씬 뛰어넘기 때문입니다. 엠엘에스는 이 빅매치를 통해 만원 관중이라는 익숙한 성공에 안주하는 대신 북미 스포츠 시장에서 엔에프엘의 슈퍼볼이나 엔비에이의 파이널처럼 반드시 봐야 하는 메가 이벤트의 지위를 획득하고자 합니다. 콜리세움이라는 거대한 원형 경기장은 단순한 경기장이 아니라 엠엘에스가 전 세계에 송출할 우리가 바로 글로벌 축구의 새로운 심장이다라는 메시지를 담는 거대한 캔버스가 됩니다. 기존 엠엘에스 팬덤을 넘어 전 세계에서 이 두 선수의 역사를 따라온 축구 팬들, 그리고 순수한 엔터테인먼트를 찾는 일반 대중까지 끌어들이기 위한 치밀하게 계산된 도박이자 승부수입니다. 이 전략적 이전은 리그가 선수들의 이름값에 상응하는 규모와 격식을 갖추어 엠엘에스는 월드클래스 선수들이 은퇴를 앞두고 오는 곳이 아니라 여전히 뜨거운 경쟁을 펼치는 무대임을 각인시키려는 단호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만약 이 칠만 칠천석이 순식간에 매진된다면 엠엘에스의 위상은 한 단계 수직 상승할 것이며 이는 리그의 미래 협상력과 중계권 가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현재 엠엘에스를 이끌고 있는 두 스타, 리오넬 메시와 손흥민의 시즌 내 개인 성과는 그야말로 압도적이며 이들의 충돌은 축구팬들에게 극적인 대비를 제공합니다. 메시가 이번 시즌 삼십구 경기에서 서른일곱 골 십구 도움을 기록하며 리그의 상징이자 기록 제조기로서의 역할을 확고히 했다면 시즌 중반에 합류한 손흥민은 단 십이 경기 만에 열 골 사 도움을 기록하며 엠엘에스의 새로운 신드롬을 일으켰습니다.
메시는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천재적인 시야, 미세한 공간을 뚫는 드리블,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패스를 통해 경기의 흐름 전체를 지배하는 움직이는 사령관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의 경기는 정교하게 계산된 예술 작품과 같습니다. 반면 손흥민은 그의 전성기 시절 이피엘을 호령했던 폭발적인 스프린트와 양발을 활용한 냉정한 마무리 능력을 엠엘에스 무대에 그대로 이식했습니다. 그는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는 예리한 단검과 같으며 가는 곳마다 경기장을 매진시키는 압도적인 흥행력으로 엠엘에스의 새로운 흥행 코드가 되었습니다. 이 두 선수의 스타일 차이는 전술적인 면에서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를 제공합니다. 엘에이에프씨가 손흥민의 속도와 결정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측면 공격과 빠른 역습을 설계할 때, 인터 마이애미는 메시를 중심으로 한 점유율 축구와 섬세한 빌드업을 통해 경기를 장악하려 할 것입니다. 개막전에서 이 두 가지 극명한 축구 철학이 충돌하는 지점, 즉 메시의 창의성이 손흥민의 파괴력을 제어할 수 있을지, 혹은 손흥민의 속도가 메시의 지배적인 영향력을 깨뜨릴지가 경기의 승패를 가르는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골싸움을 넘어선 엠엘에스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 수준의 개인 기량 대결이자 축구 미학의 향연입니다. 손흥민과 메시가 그라운드에서 마지막으로 만난 것은 무려 칠 년 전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토트넘 홋스퍼와 바르셀로나의 경기였습니다. 당시 두 선수는 유럽 축구의 정점에서 격돌했지만 그 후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들의 역할과 팀 내 위상, 그리고 주변 환경은 극적으로 변했습니다. 메시는 바르셀로나라는 영원한 집을 떠나 인터 마이애미에서 새로운 미션과 함께 여전히 압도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는 리더가 되었고, 손흥민 역시 토트넘을 떠나 엠엘에스에서 새로운 도전과 함께 리그의 간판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칠 년의 공백은 단순한 시간의 흐름이 아니라 엠엘에스 무대에서 펼쳐질 새로운 스토리를 위한 서사적 배경이 됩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육 시즌 개막전에 앞서 현재 진행 중인 이천이십오 시즌 엠엘에스컵에서 두 팀이 결승에서 조우할 수 있는 와일드카드 가능성은 이 대결에 또 다른 긴장감을 불어넣습니다. 만약 엘에이에프씨와 인터 마이애미가 엠엘에스컵 결승에서 먼저 맞붙게 된다면 개막전은 단순한 시작이 아니라 리매치 혹은 복수전의 성격을 띠게 되어 그 드라마는 상상 이상으로 증폭될 것입니다. 이는 두 팀의 팀워크와 전략적 깊이가 즉각적으로 시험대에 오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엘에이에프씨는 비교적 안정된 팀 구조와 전술적 틀을 갖춘 반면 인터 마이애미는 메시를 중심으로 베테랑 선수들을 영입하며 급진적인 팀 리빌딩을 진행했습니다. 따라서 엠엘에스컵 결승에서 먼저 만나게 된다면 인터 마이애미의 스타 파워가 엘에이에프씨의 조직력을 얼마나 무너뜨릴 수 있을지, 혹은 그 반대의 상황이 연출될지에 따라 이천이십육 시즌 개막전의 심리적 우위가 결정될 것입니다. 칠 년의 공백과 다가오는 결승전 가능성이라는 두 가지 요인은 이 경기를 단순히 두 슈퍼스타의 대결이 아닌 변화된 환경 속에서 두 클럽의 팀워크와 전술적 우위를 증명해야 하는 진정한 시험대로 만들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메시의 MLS 개막전 맞대결은 미국 스포츠를 넘어 글로벌 축구계에 던지는 문화적 충격파의 크기가 엄청납니다. 엠엘에스는 이미 메시 영입을 통해 전 세계적인 관심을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지만 여기에 아시아를 대표하는 흥행 보증 수표이자 이피엘 득점왕 출신인 손흥민까지 더해짐으로써 리그의 국제적인 위상은 비약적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이 경기는 단순한 정규 리그 일정이 아니라 전 세계 주요 스포츠 채널의 메인 뉴스로 다뤄질 국경을 초월하는 콘텐츠가 됩니다. 아시아 축구 팬들은 손흥민의 경기를 보기 위해, 유럽과 남미 팬들은 메시의 여정을 추적하기 위해 엠엘에스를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엠엘에스의 국제 중계권 가치와 스폰서십 규모를 재설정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이며, 엠엘에스는 곧 글로벌 축구의 새로운 허브라는 인식을 확산시키는 기폭제가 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개막전은 칠만 칠천석 규모의 콜리세움에서 펼쳐지기에 현장의 열기와 미디어 노출 효과는 극대화될 것입니다. 수많은 축구 영웅들이 유럽 무대를 떠나 은퇴를 고민하는 시점에서 이 두 선수가 엠엘에스에서 만들어내는 압도적인 흥행과 퍼포먼스는 향후 유럽 리그의 정상급 선수들이 엠엘에스를 선택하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는 리그의 선수 영입 전략에 거대한 변화를 가져올 문화적, 상업적 대사건이며 엠엘에스가 세계 축구 지형도를 뒤집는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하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 경기는 엠엘에스의 흥행을 위한 일시적인 불꽃이 아니라 영구적인 화력발전소를 건설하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MLS 개막전이 두 슈퍼스타의 개인 기량 대결로만 비칠 수 있지만 사실 이 경기의 진정한 깊이는 벤치에서 펼쳐지는 두 감독의 치밀한 전술 싸움에 있습니다. 엘에이에프씨의 감독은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빠른 트랜지션과 압박 축구를 통해 메시의 영향력을 최소화하는 전략을 구사할 것입니다. 특히 메시가 활동하는 지역에 대한 중원 압박의 강도를 높이고 수비 시에는 손흥민을 전방에 배치하여 언제든 역습으로 전환할 수 있는 함정을 설치하는 전략이 예상됩니다. 엘에이에프씨에게 손흥민은 단순히 골을 넣는 선수를 넘어 상대 수비를 끌어내고 뒷공간을 창출하는 전술적 핵심 자원입니다. 반면 인터 마이애미 감독은 메시의 움직임을 자유롭게 보장하는 대신 중원의 볼 배급 안정성과 수비형 미드필더의 커버 능력을 극대화하여 메시가 공격 작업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시간과 공간을 확보하려 할 것입니다. 그들의 전략적 결정은 손흥민의 폭발적인 스피드를 경기 초반에 어떻게 제어하느냐에 초점이 맞춰질 것입니다.
개막전이라는 특성상 양팀 모두 시즌의 기세를 선점하기 위해 승리를 절실히 원하므로 평소보다 훨씬 공격적이고 과감한 전술적 시도가 예상됩니다. 만약 두 팀이 엠엘에스컵 결승에서 먼저 만난다면 그 경기에서 드러난 전술적 약점을 보완하고 상대방의 카운터 전술에 대비하는 두뇌 게임이 개막전의 승부를 결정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선수들의 발끝에서 이루어지는 승부가 아니라 감독들의 통찰력과 경기 중 변화에 대한 유연한 대처 능력, 즉 전략적 결정들이 승리를 쟁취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복잡하고 심오한 전술 대결의 장이 될 것입니다. 이 거대한 서막이 오르는 순간 우리는 엠엘에스의 새로운 역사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여 다음 시즌 엠엘에스의 뜨거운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세요. 여러분이 이 역대급 매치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